낮보다는 밤에 빵빵하게 샘플을 엄마야! 그 센텔라 성분. 안녕하세요, 쑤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그 스킨케어 영상, 광채 뿜뿜 스킨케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패드 제품 마켓으로 가져왔고요. 더해서 그 제가 첫 번째 마켓으로 진행했던 밀크오일 마켓이 끝난 후에 갑자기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그것까지 갖고 왔습니다. 칭찬해. 더 빵빵해진 샘플이랑 구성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패드 제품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우리가 겨울에 특히 화장이 뜨고 밀리는 이유가 뭘까요? 각질, 각질, 각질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주기적으로 각질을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 각질을 제거하다가 피부에 더 울긋불긋한 자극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저자극 제품인 패드 제품으로 각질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겨울철에 진짜 필수템인 패드로만 준비를 했어요. 4가지 준비를 했고요. 먼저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클렌징 패드고요. 이게 키스미 같은 마스카라처럼 전용 리무버 나온 그런 제품 빼고는 웬만하면 다 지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클렌징 패드의 장점은 사실 그거죠. 귀찮지만 바로 빨리 지울 수 있다는 거. 여자들 그렇잖아요. 메이크업 하는 거 좋아. 너무 재밌어. 근데 이게 지우는 게 진짜 힘들고 귀찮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이요? 클렌징 워터가 아주 꽉꽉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는 2장 쓰는 것 같아요. 아니다, 아이 메이크업 세게 하면 한 4장까지 쓰는 것 같은데 하나를 꺼내주시고 저는 손으로 꺼냈는데 저희가 같이 박스 안에 이거 뭐야? 입술? 뭐지? 내 입술인가? 아, 입술 저도 닦았나 보다. 같이 박스 안에 동봉돼 있는 이 집게로 하나하나씩 위생적으로 꺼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근데 사실 귀찮으니까 저는 이렇게 꺼내거든요. 저는 술 먹고 메이크업 진짜 지우기 귀찮을 때 이것만 하고 자는 날도 진짜 많아요. 제가 민감성 피부는 아니고 약간 복합성 피부긴 한데 그래도 겨울철에는 그 찬바람이랑 히터바람을 막 맞으니까 자극이 될 수밖에 없어서 저자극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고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게 클렌징 패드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편하게 지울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심지어 잘 지워져. 사실 뭐 약간 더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2차로 물세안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 진짜 이거는 진짜 이번 겨울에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토너 패드. 저자극 필링 성분 PHA 성분 들어가 있어서 자극이 좀 덜하게 각질을 제거해줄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 패드 4개 중에서 하나만 추천을 해드리자면 저는 토너 패드.
각질을 세게 막 몇 번씩 한 번에 막 지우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주기적으로 조금 조금씩 살살살 지워내주셔야지 이 속 광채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토너 패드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뭐 토너 따로 쓰시고 이렇게 토너 부어서 이렇게 하면 귀찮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귀찮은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토너 패드 귀찮고 그 다음에 피부결 정돈 빠르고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솔직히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심지어 이니스프리 아시죠? 천연 유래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거. 그래서 정말 민감성 피부도 자극이 덜하게 지울 수 있다는 게 이 이니스프리 토너 패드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동안 사용을 해본 결과 이게 처음에 바로 티나진 않거든요. 근데 한 3주 정도 지나니까 이제 사진에서 티나고 영상에서 티가 나고 실제로 티가 나니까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패드가 이 매끌매끌한 면이 있고 약간 오돌토돌한 면이 있어요. 근데 약간 나는 더 애기애기한 피부야, 약간 더 살살 만져줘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매끄러운 부분으로 각질, 매끄러운 부분으로 피부결 정돈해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는 그래도 좀 빡빡하게 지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약간 울긋불긋한 요 면으로 피부결을 정돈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저의 쑤위리의 픽! 굳이 하나만 사야 한다 싶으면 토너 패드, 그리고 필링 패드. 굳이 하나만 못 고르겠어. 굳이 두 개 사야 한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진짜 이번에 패드랑 밀크오일 갖고 오면서 구성 빵빵하게 갖고 왔거든요. 이따가 진짜 제대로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리고 토너 패드, 그 다음에 이제 에센스 패드. 이거 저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아침에 진짜 바쁠 때 이거 에센스 패드 이렇게 하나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탕탕탕 붙여주고 그 다음 머리 말리고 머리 다 말리고 나서 이거 떼주고 바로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거든요. 토너 패드 결 정리했어, 좋아. 근데 이 크림 바르는 시간도 아깝단 말이에요. 아침에는 진짜 1분, 2분 시간이 정말 촉박하고 아까운 시간인데, 그래서 이 에센스 패드, 진짜 이 패드충, 진짜 패드충. 이게 귀차니즘의 약간 문제인 것 같아. 패드 쉬운 거 좋아하고 빠른 거 좋아하고, 근데 또 잘 돼야 돼. 좋아야 돼. 그래서 약간 이거 자랑 좀 하자면, 제가 어느 날은 이거 뚜까리를 이렇게 덮어놓고 그냥 이렇게 던져놓은 거야. 또 귀차니즘 여기서 나오네. 이렇게 던져놓은 거예요. 근데 뚜껑을 열었는데 에센스가 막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새가지고 너무 많이 안에 함유가 돼 있어가지고 그만큼 에센스가 지금 좀만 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오려고 그래.
그만큼 에센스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심지어 이건 조금 단점인데 에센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손으로 잘 한 개씩 안 떼죠. 그래서 저는 에센스 패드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꼭 이 동봉돼 있는 이 집게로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그리고 이 에센스 패드 안에 그 시카 성분 아시죠? 그 울긋불긋한 거, 막 그런 피부 고민 같은 거를 좀 케어해줄 수 있는 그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훨씬 순하고 자극이 덜하게 피부를 케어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겨울에 필링 패드 없는 사람? 없어요. 필링 패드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링 패드까지. 정말 착하다 진짜. 정말 착해. 필링 패드까지 준비를 했고요. 막 가방에 넣어놓고 다니느라고 사용을 계속 해보느라고 이게 박스가 다 망가졌어. 여기도 역시 저자극 필링 성분 PHA 성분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 말씀드려야겠다. 이게 여기 보이시나? 이렇게 그림처럼 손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딱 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문질러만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제가 이 지금 소개해드린 패드 라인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이유는 귀차니즘이신 분들, 진짜 빠르고 간단하게 각질 제거, 피부 관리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 그래서 이렇게 필링 패드까지 총 패드 제품 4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중에서 단 한 개라도 구매를 하시면 제가 이 토너 패드 이 안에 2장씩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뭐 어디 가실 때, 하루 외박하실 때 이것만 들고 내 친구들 다 술 먹고 그냥 자는데 나는 이거 하나 꺼내서 fancy하게 딱 지우고 자면 다음날 약간 안심. 나는 그래도 술을 먹고 나서도 피부결을 정돈하고 잤다는 안심. 거기다가 트루케어 라인 이 4종 세트까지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이거 하나하나도 정말 좋은데 이거 4종 키트만 해도 정말 가격대가 나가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 접니다. 이거랑 이거까지 패드 한 개만 구매하셔도 이거 다 드릴게요. 그럼 이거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요? 클렌저 일단 진정 효과가 있는 칼라민 제품 들어가 있는 클렌저 들어가 있고요. 이 무기자차 선크림, 유기자차 아니고 무기자차. 그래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이 피부 속으로 선크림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피부 겉에 피부막을 형성해주는 그런 선크림이고요. 그리고 이건 리커버리 크림이라고 약간 패드가 가볍고 산뜻한 정리를 원하시는 사람들이 사용을 하신다면 이거는 약간 꾸덕하고 무거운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보습감 빵빵, 보습감 빵빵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아, 사실 이것도 정말 좋긴 한데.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지금 이니스프리에서 지금 약간 밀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트루케어 시카 인텐시브 밤. 여기 그거 아시죠? 그 센텔라 성분. 약간 그 울긋불긋하거나, 나 방금 되게 멋있었는데? 그 센텔라 성분. 그 센텔라 성분. 그 센텔라 성분. 어떻게 했지? 울긋불긋하거나 그런 거 약간 케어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그 진짜 유명한 그 센텔라 성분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게 들어가 있대요. 레티놀이 약간 들어가 있어서 밤에, 낮보다는 밤에, 낮보다는 밤에 약간 올라온데 이렇게 스팟 제품처럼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끝. 그래서 클렌징부터 선크림, 크림, 시카 밤까지, 그 다음에 토너 패드 이렇게 드리고요. 하나만 구매하셔도 이렇게 다 드리고요. 이렇게 다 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짜 강추하는 거, 근데 클렌징 패드도 너무 좋고 진짜 강추하는 건 일단 저는 토너 패드, 일단 굳이 하나만 사자면 토너 패드고요. 근데 이 클렌징 패드도 진짜 귀찮고 화장 지우기 귀찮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아요. 특히 나 같은 사람. 그리고 이 에센스 패드도 아침에 바쁠 때 약간 크림조차 바를 그 1, 2분 시간도 아깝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그냥 겨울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필링 패드 제품이고요. 그리고 대망의 따단! 이 마켓 끝났는데 자꾸 문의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가져올 수 없나 하다가 정말 노력 끝에 get했습니다. 던던던! 이번에도 1차 마켓에서 역시나 이거 구매하시면요. 이게 지금 이 밀크오일 정품이 30ml인데 구매하시면 이 5mm짜리를요 5개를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5, 5, 25, 25mm죠. 이게 30ml예요. 거의 1+1으로 샘플 챙겨드리는 거거든요. 진짜 이런 구성이실 때 정말 가져가셔야 되는 빵빵하게 샘플을 엄마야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 한 개는 미리 사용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안 맞는다 싶으면 환불 당연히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제품, 이 효능 환불제 5mm까지 포함을 해서 25mm, 막 난리 났어. 그리고 밀크오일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형 제가 말씀드렸다, 다 썼어. 1차 마켓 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오일을 안 써요. 왜냐면 오일이잖아요. 오일리해서 약간 기름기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이거 진짜 편견을 확 깨진 제품이에요. 진짜 약간 묽은 로션 느낌. 산뜻한 마무리 물론이고요. 근데 촉촉해요. 진짜 촉촉해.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정말 촉촉하고요. 근데 오일리하지가 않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하거든요. 그리고 저 저번 달에 가족들끼리 여행을 갔었는데 이거 하나만 들고 갔다요? 진짜로? 갔다요? 그때는 패드도 나오기 전이었어요. 근데 이것만 들고 가서 클렌징부터 보습까지 다 해줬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게 오일? 그럼 한번 클렌징 한번 메이크업 한번 지워볼까 해가지고 면봉에 묻혀가지고 이 아이 메이크업 지웠거든요? 지워져요. 근데 살짝 눈이 따갑긴 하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그만큼 이게 멀티 오일 제품이라는 거예요. 머리에도 에센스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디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저처럼 메이크업 클렌징조차 들고 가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들고 가시고 눈 좀 따갑다 그냥 참으시고 면봉으로 지워주시면 이 메이크업까지 지워져요. 그래서 메이크업 지워지지, 보습되지, 머리에도 에센스 되지, 바디에도 바를 수 있지, 오일리하지도 않지, 그런 밀크오일. 그리고 쭈쭈바처럼 생겨서 너무 귀엽게 생겼지. 밀크오일은 제 1차 마켓 때 안 사신 분들 꼭 사셔야 돼요. 이거 지금 5mm, 5mm, 저번엔 30mm 드렸는데 이번에 진짜 끌어와서 25mm까지 드리는 거거든요. 이것도 거의 1+1이에요. 정말 좋을 때, 정말 좋은 구성으로 가지고 왔을 때 좋은 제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지금까지 쑤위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